매주 다양한 문화 속의 숨은 과학 이야기를 전하는 과학 스포일러 시간입니다.
오늘은 현실감 넘치는 기후 재난 상황을 그린 영화를 준비했습니다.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기상이변이 속출하는 가까운 미래. 인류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더치보이 프로그램을 개발합니다.
We built a system of satellites to control the weather. It worked perfectly until now.
안전하게 지구의 날씨를 조작한 지 이제 2년.
Someone has turned the system against Mr. President. One of our thermospheric satellites malfunctioned.
Make sure there's no further incidents.
갑자기 오류를 일으킨 더치보이를 고치기 위해 최초 개발자인 제이크는 우주로 향하게 되는데요.
Are you going back up to space?
그 시각 홍콩에서는 아스팔트에서 불기둥이 솟구치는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Making it look like a predicted pattern of malfunction. Disguising a crime like a series of accidents.
모든 일이 더치보이를 둘러싼 음모임을 깨닫게 되지만 배후를 찾아내기도 전 재앙은 이미
There's potential for catastrophic weather events on a global scale. A geostorm.
Oh my God.
시작됐습니다.
We have nearly 200 satellites reporting malfunctions, most of them nearing critical.
과연 이 재난은 자연의 경고일까요? 아니면 인간의 탐욕일까요? 영화 지오스톰입니다.
네, 오늘도 양혜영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정말 제가 기대하는 신작이 나왔습니다.
아, 네.
제가 재난 영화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 그러세요. 네.
네, 저는 재난 영화 하면 왜 빙하 관련한 투모로우나 인류 멸망을 앞둔 2012 이런 영화가 떠오르는데요.
네.
이번 영화만의 차이점, 강점은 무엇이 있나요?
네, 우선 이 과거 재난 영화들을 좀 살펴보면요. 뭐 불가항력적인 우선 자연재해가 일어나거나 아니면은 외계인의 침공 이런 것들을 좀 다룹니다.
네.
하지만 이번 영화 지오스톰은요.
네.
인간이 만든 기술이 역으로 재앙이 되면서 기상이변을 발생시킨다 이런 점이 좀 설정이 특이하죠.
음,
또 여기에 최근에 미국에서 뭐 초대형 허리케인이 일어나기도 했고 멕시코, 브라질에서 지진 등이 나는 등 이 자연재해가 근래 많았기 때문에 영화 속 상황들이 현실감 있게 다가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영화 속에서의 재난의 설정이 지상뿐 아니라 우주에서도 동시에 일어나는 점이 좀 특이한데요.
네.
이 제작진들은 실제와 같은 우주정거장을 구현해냈고 또 나사에서 입는 우주복을 그대로 제작해서 만드는 등 이 사실감 있는 연출에 공을 들였다고 합니다. 또 이처럼 이 오락 영화로서의 매력 굉장히 충분합니다. 하지만 이야기의 흐름은 전형적인 헐리우드 재난 영화의 공식을 따라가고 있어서 영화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약간 조금 뻔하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음, 네. 저는 개인적으로 재난 영화는 어떤 스토리 구성보다는 어떤 시각적인 효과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렇죠.
앞서 영상에서 봤는데 작은 미사일들이 먹구름을 없애는 뭐 이런 장면도 있는데 실제로 기후를 통제하는 이런 기술이 가능한 건가요?
네, 맞아요. 근데 우선 먹구름에 대한 상황만 살펴보면 실제로 가능은 합니다.
네.
해본 적이 있어요.
어, 네.
허리케인을 인위적으로 없애는 스톰프리라는 이 프로젝트라는 게 있었습니다. 이 방법을 살펴보면요. 항공기를 이용해서 우선 허리케인 눈까지 갑니다. 거기서 미세한 입자를 뿌리는데요.
음,
이 미세한 입자인 요오드 화은이 허리케인 속의 수분과 결합을 하면 얼음 결정을 만들어내면서 먹구름이 형성되고요. 허리케인의 세력이 약화되게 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 미 해양대기국에서는요, 1969년에 허리케인 데비라는 녀석을 이 나흘에 걸쳐서 요오드 화환을 뿌려본 결과 이 위력이 한 30% 정도 낮춰지더라.
네.
그래서 허리케인을 인위적으로 없애는, 이제 뭐 약화시키는 것에 실험에 성공한 바 있죠.
네, 그럼 최근에 미국을 강타한 허리케인을 이런 방법으로 좀 막을 수는 없었을까요?
네.
말씀대로라면 이론적으로는 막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근데 실제로 뭐 해본 경험도 있고 이론으로 가능하니까 가능은 하지만 문제가 남아 있었던 점이 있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이 강력한 허리케인의 눈까지 우선 접근을 해야 뿌릴 수 있는데
네.
네, 그렇죠.
아,
접근 자체가 어렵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래서 이 비용을 들이는 거에 비해서 효과가 아주 확실하지 않는 데다가 조종사들이 이를 위해서 목숨을 걸어야 해 이 실험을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프로젝트가 83년도에 이미 중단이 됐다고 합니다.
네.
이후에 뭐 허리케인을 없애는 다른 여러 가지 방법들이 뭐 과학자들 사이에서 제안은 됐지만 다 각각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실제로 실현되지 않고 폐기된 상태입니다.
네.
네. 그러면 인간이 기후를 조작해서 바꾼다는 거는 가능하지는 않다는 거네요.
네, 영화 속 설정이잖아요. 사실은 인간이 기후를 완벽하게 조작할 수 있다 이렇게는 볼 수는 없습니다.
네네.
하지만 이 계속되는 이 지구 온난화, 지구 온도가 높아지는 상황에서 이 과학자들이 인위적으로 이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안을 제안하고 있는데요. 이 지구 생태계 기후 순환 시스템을 물리적, 뭐 화학적인 특성을 대규모로 조작해서 지구 온도를 낮추는 방법을 연구하는데 이를 지구공학 또는 지오엔지니어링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음,
이 지구공학은요, 자연 시스템을 인위적으로 조작한다는 점에서 아주 오랫동안 과학자들 사이에서도 금지된 장난이다 이렇게 취급을 받았는데 최근 들어서 또 주목을 다시 받고 있어요.
네.
이 지구공학이 지구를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아, 네. 아무래도 영화와 같은 이런 자연재해나 그런 기상이변 이런 것들을 좀 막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때문일 것 같은데요. 왜 최근에 주목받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우선은 이 온실가스 배출량 노력, 감축 노력을 우리가 뭐 그동안 안 했던 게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
네.
네.
좀 꾸준히 해왔지만 그런 노력만으로도 실제 이 온실가스, 뭐 지구 온난화를 막는 데에는 너무너무 역부족이더라. 실제로 그래서 그런 어떤 지구의 어떤 우리의 노력들이 회의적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요.
음.
또 하나는 미국 트럼프 정부가 파리 기후협약을 탈퇴했잖아요. 이 상황에서 온실가스 감축에 들어가는 비용보다 적은 돈으로도 지구 온난화를 막을 수 있는 대안이 지구공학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음. 네. 아무래도 영화에 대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지구온난화를 막는다고 해도 뭔가 영화에서 항상 보면 인간이 자연에 대항하면 재난이 일어나고 이런 것 때문에 뭔가 지구공학이라는 말이 뭔가 좀 긍정적인 느낌은 아니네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좀 인위적으로 조작하는 것이니까요.
네, 그렇죠. 네.
그래도 그렇지만 그런 이런 지구공학이 어떤 방식으로 이렇게 기후를 좀 변화시킬 수 있고 한지 그 방법 자체는 궁금한데요.
네, 이 지구공학은 지구온난화를 막는 방법으로 크게 두 가지를 선택하는데요.
네.
지구에 들어오는 태양열을 우선 줄이는 방법과 또 온실가스인 이산화탄소를 제거하는 방법입니다. 이 중에 가장 먼저 실현될 수 있는 설명을 먼저 하면은요.
이 태양열을 줄이는 방법, 지구로 들어오는 태양열을 줄이는 방법인데요. 미국 하버드대 연구진이 내년부터 미 애리조나 주에서 세계 최초로 소규모 이 지구공학 검증 실험을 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방식을 좀 살펴보면 아까 허리케인을 없애는 것과 비슷한데요.
네.
성층권에 미세 입자를 뿌립니다. 그러면 수증기와 만나서 반사층에 어떤 구름층이 만들어지고요. 그렇게 돼서 이 한 반경 1km 정도짜리의 반사 구름층을 만들어지고 그 반사 구름층이 태양빛을 얼마나 줄어들게 하는지 또 미세 입자와 이 대기 중에 어떤 상호 과정이나 작용들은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이런 것들을 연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네.
네, 그런데 이런 실험들이 실제 환경에 일어나도 뭐 큰 문제는 없는 건가요?
그렇지는 않죠. 이제 사실 좀 문제가 좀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 우리가 정확한 실험 결과를 뭐 해봐야 알고 있기는 하겠지만 이게 뭐 긍정적인 부분으로서 작용을 한다고 기대하려면 이 자연현상에서 이 같은 아이디어를 얻어왔기 때문에 조금 긍정적일 수도 있다는 평가가 있는데요.
네.
네.
91년도 필리핀에서 대형 화산 폭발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방출된 수천만 톤의 이 화산재가 성층권에서 층을 이루게 되면서 이 태양 일사량을 한 30% 정도 줄였다고 해요.
오.
그래서 그 이후로 한 2, 3년 동안 냉각 효과가 지속되면서 지구 온도가 실제로 한 0.5도 정도 떨어졌다고 합니다.
네.
네.
하지만 필리핀에서 화산 폭발이 있고 이 다음 해에 다 조금 먼 지역이었죠. 이 남아프리카와 남아시아 지역에서는 강수량이 반대로 좀 줄어들어서 최악의 가뭄을 겪었습니다. 그런 만큼 이게 뭐 좋을 수도 있지만 나쁠 수도 있다.
음.
이 어떤 상황을 예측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역시 기후를 인위적으로 바꾼다는 건 좀 위험한 일인 것 같네요.
네.
네, 맞죠.
이게 단순히 단편적으로 그 현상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도미노처럼 이렇게 변화가 일어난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뭐 지구과학의 다른 방법들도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뭐 인공위성을 띄워서 거울을 달아서 이제 태양빛을 아예 우주 밖에서 차단시킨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어.
뭐 액체로 이산화탄소를 바꾼 다음에 뭐 지하에 매장시키기, 그리고 뭐 바다에 철분을 뿌려서 식물성 플랑크톤을 길러서 이산화탄소를 줄이기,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음.
네.
이론적으로는 맞아요. 하지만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인간의 인위적 개입이 기후의 어떤 시스템을 어떻게 바꾸게 할지, 또 동식물 생태계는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쳐서 파괴가 될지 이런 것들을 사실 예측하기가 어렵고요.
네.
또 사람들이 온실가스 감축 운동을 지금 하고 있는데 아니 뭐 지구공학이 고쳐주면 뭐
네.
네.
내가 많이 뭐 내뿜어도 되겠지 이런 식으로 소홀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 점도 문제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이렇게 계속 설명을 듣고 보니까 오늘 영화에 대한 양 기자의 과학 팩트 점수가 궁금한데요. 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영화 지오스톰, 실감나는 재난, 김 빠지는 이유. 과학 팩트 별점 4점입니다.
오.
네, 오늘은 기후재난 영화 지오스톰을 통해서 지구공학, 지오엔지니어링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야.
아직 현실 반영은 좀 어렵지만 아무쪼록 이런 영화 같은 재난이 현실에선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